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셔서 이제는 아침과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부는 10월을 시작하는 이때에 하루의 첫 시간과 한 주간의 첫 새벽을 하나님 앞에 나와 찬양과 경배를 드리게 하시고 주의 뜻과 말씀을 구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오직 하나님만 바라오니 아직도 그칠 줄 모르는 코로나의 위협에서 우리를 안정케 하시고 갈수록 많아지는 악한 영들의 미혹을 이길 수 있는 능을 허락해 주셔서 항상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시고자 하시는 주의 인도하심과 주의 보호하심을 따라 믿음과 사랑과 소망으로만 풍성케 하여 주시옵소서. 바라는 것은 주님께서 피값으로 세워주시고 지금도 주의 일을 감당하기에 사용하시는 많은 주의 교회들이 말씀과 기도가 회복되게 하시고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주의 빛을 발하게 하시고 세상에 소금된 사명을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울러 주께서 주시는 꿈과 비전을 이루기 위해 힘쓰고 애쓰고 있는 우리 믿음의 자녀들이 있사오니 오직 성령의 능력과 지혜를 주셔서 세상의 욕심을 이겨내게 하심으로 주시는 하늘 뜻을 이루어가며 오직 하나님의 귀한 일꾼으로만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지금도 육신의 아픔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있어 오직 소망을 가지고 기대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믿음의 성도들에게 하늘의 위로와 함께 평안함을 허락해 주셔서 오늘도 이기는 믿음을 따라 하늘의 복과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귀한 새벽에 이 기도의 자리를 위해서 정성을 들이고 있는 새벽 성도들에게 먼저는 말씀의 복으로 인도해 주시고 드려지는 기도에는 세밀하게 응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이 시간 우리 같이 보실 말씀은 욥기 2장입니다. 욥기 2장 1절에서 13절까지 욥기 2장 1절에서 13절까지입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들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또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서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에 와서 여호와 앞에 서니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네가 나를 충동하여 까닭 없이 그를 치게 하였어도 그가 여전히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켰느니라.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뼈와 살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사탄이 이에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서 욥을 쳐서 그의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종기가 나게 한지라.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그때에 욥의 친구 세 사람이 이 모든 재앙이 그에게 내렸다 함을 듣고 각각 자기 지역에서부터 이르렀으니 곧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나아마 사람 소발이라. 그들이 욥을 위문하고 위로하려 하여 서로 약속하고 오더니, 같이요. 밤낮 7일 동안 그와 함께 땅에 앉았으나 욥의 고통이 심함을 보므로 그에게 한마디도 말하는 자가 없었더라. 아멘. 욥은 하나님이 인정한 사람입니다. 1장 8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다라고 자랑했습니다. 그러자 사탄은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겠습니까? 라고 하며 11절에 보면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할 것이다 라고 자신합니다. 그리고서는 욥을 향해 사탄의 첫 번째 시험이 시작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범위 내에서 욥이 가지고 있는 소유물에 대해서 욥을 시험하는 것이죠.
이에 욥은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게 됩니다. 가지고 있던 모든 재산과 종들과 자녀들까지도 빼앗기고 불에 살라졌으며 죽임을 당하고 만 것입니다. 이때 욥은 큰 충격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때 욥은 다른 곳에 원망을 하거나 다른 위로를 찾기보다는 1장 20절 이하에 보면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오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성도의 좋은 믿음은 어려울 때 빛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려울 때, 힘들 때, 그때 드러나는 성도의 신앙이 진짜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성도의 신앙이 얼마나 바르게 되었느냐가 바로 어려울 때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평소 때에는 모든 것이 좋아 보이기 때문에 성도의 신앙이 바른지를 사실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어려울 때 참 신앙은 드러나게 됩니다. 우리의 믿음은 하늘에 있어요. 하나님께 있고 하나님 나라에 있으며 세상과는 다르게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영적이고 거룩한 곳에 바로 우리의 참된 신앙이 있고 믿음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욥은 눈앞에 있던 자기의 소유가 모두 사라졌지만 그것 때문에 다른 누군가를 혹은 다른 무엇인가를 원망할 것을 찾는다든가 불평할 것을 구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이때에도 욥은 하나님께 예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것이죠. 즉 세상의 것으로 하나님을 판단하지 않았고 자기의 소유물로 인해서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렇게 욥을 넘어뜨리려 했던 사탄의 첫 번째 시험이 실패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후로 어느 날 또다시 사탄이 하나님 앞에 갔었을 때에 바로 오늘이죠. 욥에 대한 두 번째 시험을 허락받습니다. 이번에도 하나님께서 욥에 대해서 칭찬을 합니다. 2장 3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네가 나를 충동하여 까닭 없이 그를 치게 하였어도 그가 여전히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켰다라고 사단에게 자랑합니다. 그러자 사탄도 물러나지 않고 4절과 5절에 보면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가죽으로 가죽을 바꾸오니 사람이 그의 모든 소유물로 자기의 생명을 바꾸올지라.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뼈와 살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라고 제안합니다. 이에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또다시 사탄의 시험을 허락하십니다. 다만 욥의 생명은 해하지 말라는 조건으로 사탄의 손에 욥을 맡긴 것이죠. 그렇게 해서 7절 이하에 보면 욥의 몸에 큰 상처와 또한 병이 생겨서 굉장히 큰 어려움에 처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질문할 수 있어요. 왜 하나님은 욥을 시험하시는가 하는 것이죠. 바꿔 말하면 오늘날로 얘기해서 왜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성도에게 고난을 허락하시는가 라는 그런 문제예요. 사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이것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의문을 품을 수가 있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 욥과 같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자랑하실 만큼 좋은 신앙을 갖고 있는 욥에게 가만히 내버려 두어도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마음으로 가득 찬 그런 욥에게 하나님께서는 왜 사탄의 시험을 허락하셨는가 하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크게 두 가지로 사탄의 시험을 나눠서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욥과 같이 잘하고 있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임에도 말 그대로 사탄이 시험하는 경우와 또 하나는 우리 죄로 인해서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험입니다. 우선 우리의 죄로 인해서 당하게 되는 시험이 있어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라는 그런 의미에서 그렇게 이해할 수 있는 사탄의 시험입니다. 이것은 어쩌면 사탄의 시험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짓는 죄에 대한 즉각적인 반응이고 대가다라고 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좋은 도로를 벗어난 차가 당연히 어떻습니까? 울퉁불퉁한 길을 달릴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되면 온몸으로 그러한 울퉁불퉁한 그런 불편함을 우리가 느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혹은 또 이렇습니다. 목적한 음식의 레시피대로 만들지 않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아무거나 재료를 사용해서 넣고 한다면 결코 처음부터 목적한 그런 음식이 아닌 엉뚱한 음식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몸에 안 좋은 것이 있어요. 함부로 몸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안전한 방법을 사용하기보다는 위험하고 정당하지 못한 방법을 사용한다면 당연히 우리 몸에 안 좋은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혹은 잘못된 방법으로 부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도 사실은 사탄의 시험이다라고 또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우리의 잘못된 습관이나 우리의 잘못된 생각과 우리의 잘못된 방법으로 인해서 결국 그에 합당한 대가를 치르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도 사실은 사탄의 시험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사실 우리가 겪게 되는 거의 대부분의 시험이 여기에 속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하지 못하고 우리가 생각하지 못할 뿐이지 우리가 겪게 되는 그 기원을 찾아가다 보면 분명히 뭔가 잘못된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은 잘못된 결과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는 이러한 시험에 대해서는 고칠 수 있는 것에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혹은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것에 우리는 의미를 두어야 한다는 것이죠. 혹은 다시 돌아올 수 있었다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는 것에 오히려 우리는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바로 여기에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것이죠. 바울은 디모데전서에 보면 기도로 우리가 거룩해진다라고 했습니다. 즉 기도로 우리는 잘못된 우리의 길이 하나님의 바른 길로 회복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때때로 오늘 욥과 같이 알 수 없는 사탄의 시험입니다. 왜 이런 뜬금없는 사탄의 시험을 하나님께서는 왜 내버려 두시는가, 혹은 허락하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몇 가지 말씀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선은 사탄의 속성이에요.
베드로전서 5장에 보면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래 사탄의 일이 시험하는 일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하나님의 사람을 더욱 사탄은 시험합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하나님의 것을 생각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죠. 이것이 사탄이 하는 일이에요. 본래 그가 가지고 있는 성품, 성향 자체가 바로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사람들을 혹은 모든 성도들을 멀어지게 만들고 마는 그런 것이 바로 사탄의 일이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오늘 욥을 사탄의 손에 두신 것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 아니라 아직은 마지막 심판때가 아니기 때문에 사탄이 하는 일에 대해서 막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 더 정확한 표현일 것입니다. 우리 인간에게도 주신 그런 선택할 자유의지가 있었던 것처럼, 있는 것처럼 아직은 때가 아니기에, 마지막 때가 아니기에 사탄이 지금 하고 싶어하고 하려는 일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하나님은 막지 않으시고 그것을 허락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허락하셨다기보다 사실은 내버려 두셨다, 혹은 사탄의 일을 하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둘째는 사탄이 할 수 있는 시험의 한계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에 보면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푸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오늘 본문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한계를 두셔요. 내가 그를 네 손에 맡기노라. 그렇지만 다만 그의 생명은 해하지 말지니라 라고 한계를 두고 있습니다. 즉 어떠한 시험이라도 특별히 성도에 대한 시험은 분명한 한계가 있어요. 우리에게 허락한 영원한 생명까지는 사탄도 어찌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것, 하나님의 성품에 대한 것, 하나님의 생명에 대한 것은 사탄도 그것을 건들지는 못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여기서 생명은 하나님의 영역이며 하나님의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하나님께 속한 것에 대해서는 사탄도 결코 해하거나 바꾸거나 변경시킬 수 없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사탄의 모든 방해에도 불구하고 인류를 위한 십자가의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죽음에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심으로 부활하셨어요. 사탄의 어떠한 방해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셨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셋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요한일서 5장에 보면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다 라고 했습니다. 결국 우리에게 지금 고난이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세상에 사는 모든 것이 결국은 우리에게는 모두 시험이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가운데 다만 믿음으로 그것을 이겨내야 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왜 하나님께서 이것을 허락하셨을까라고 하기보다는 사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고 있었을 때에 모든 그런 사단은 모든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시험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유혹하고 미혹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왜 이것이 내게 이렇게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오는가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걸 통해서 우리가 그 시험을 이겨내기를 원하신다라는 그런 말씀에 우리는 더 초점을 맞춰야 된다는 겁니다. 바로 이런 의미에서 혹시 오늘 우리에게도 까닭 없이 찾아오는 환난이나 고통이 있는가? 아니면 점점 알 수 없는 가운데 기울어져가는 여러 형편 때문에 고민이 있는가? 혹은 잘하려고 해도 나아지지 않는 그런 사람들과의 그런 관계 때문에 힘이 들고 있는가? 아니면 마음으로 닥쳐온 낙심 때문에 이제는 그만 놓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 있는가? 그것을 우리가 살펴보는 가운데 그것이 결코 하나님의 뜻이 아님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때 우리는 기억할 것은 바로 믿음을 가지고 이겨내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렇게 결코 하나님은 우리가 시험에 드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그렇기에 무엇보다 하나님은 믿음의 성도가 이러한 시험에 이기기를 원하시고 또한 그렇게 되기를 바라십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이겨내기를 원하는 성도에 대해서 바로 하나님께서는 또한 응원하시고 또한 함께하시고 또한 이길 수 있도록 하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본이 되시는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님과 같이 우리의 생명을 온전히 잘 감당하는 가운데, 우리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진 이러한 싸움, 이러한 시험에 승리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한 것이죠. 우리가 갖고 있는 믿음을 사탄은 결코 건들 수가 없어요. 또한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복된 마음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변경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이것을 기억하는 가운데 바로 믿음으로 이러한 사단의 시험과 유혹을 이겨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바로 이런 의미에서 오늘 이러한 믿음의 승리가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기를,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오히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와 복으로 더더욱 충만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과 같이 믿음으로 세상을 살기 때문에 닥칠 수밖에 없는 고난이 있습니다. 또한 사단의 시험이 있습니다. 이러한 고난과 시험을 깨닫게 하심으로 주시는 은혜와 능력을 따라 오늘도 이길 수 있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가운데 오늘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복과 은혜로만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